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의 새로운 외국인 선수인 패트릭 위즈덤, 내야수, 과 애덤 올러, 투수가 팀에 합류하며 포부를 밝혔습니다. 홈런 팔십팔 개를 기록한 내야수와 백구십 센티미터의 소방수 투수, 다시 한번 우승을 가져오고 싶습니다. 기아타이거즈의 선수가 되어 매우 기쁩니다. 패트릭 위즈덤, 또 다른 우승을 차지하고 싶습니다. 미국 캘리포니아 주 무리에타 출신의 위즈덤은 신체 조건이 뛰어난 선수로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체중 구십구 킬로그램을 자랑합니다. 그의 메이저리그 경력은 사백오십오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영구, 안타 이백칠십사 개, 홈런 팔십팔 개, 타점 이백칠 개, 득점 백구십이 개를 기록했습니다. 마이너리그에서는 사백삼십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오삼, 안타 삼백구십일 개, 홈런 팔십구 개, 타점 이백칠십칠 개, 득점 이백사십팔 개의 성적을 남겼습니다. 올 시즌에는 시카고 컵스에서 칠십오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일칠일, 안타 스물일곱 개, 홈런 여덟 개, 타점 스물세 개, 득점 열여섯 개를 기록했으며 마이너리그에서는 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사영칠, 안타 열한 개, 홈런 세 개, 타점 열 개, 득점 아홉 개를 기록했습니다. 위즈덤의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장타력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 연속 이십 홈런 이상을 기록했으며 한 시즌 최대 이십팔 홈런을 기록할 정도로 강력한 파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파워 외에도 평균 이상의 주루 능력과 준수한 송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다양한 포지션 소화 능력도 위즈덤의 또 다른 장점으로 꼽힙니다. 기아 구단 관계자는 위즈덤은 일 루와 삼 루, 외야 수비가 가능한 선수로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매우 유용한 선수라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중심 타선에서 팀의 장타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한다 고 덧붙였습니다. 위즈덤은 기아 타이거즈의 선수가 되어 매우 기쁘다 며 야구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기를 기대한다 고 전했습니다. 정통 우완인 올러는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신장과 백이 킬로그램의 체중을 자랑하는 압도적인 피지컬과 함께 백오십 킬로미터 대의 강속구와 큰 각도의 브레이킹볼을 바탕으로 한 피칭이 돋보이는 선수입니다. 메이저리그에서는 총 삼십육 경기, 선발 이십삼 경기, 등판에 오 승 십삼 패 일 세이브, 평균 자책점 육 점 오사를 기록했으며 마이너리그에서는 오십칠 경기, 선발 사십오 경기, 등판에 이십일 승 구 패 이 세이브, 평균 자책점 오 점 영일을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에는 마이애미 말린스에서 팔 경기에 선발 등판해 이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일을 기록했습니다. 기아구단 관계자는 제임스 네일과 함께 선발 투수 역할을 해주길 기대하며 애덤 올러를 영입했다 고 밝혔습니다. 이어 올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모두 선발로 등판하는 등 선발 경험이 많은 선수라며 내년 시즌 선발 로테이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고 덧붙였습니다.
올러는 이번 시즌 기아타이거즈에서 뛰게 되어 매우 기쁘다 며 다시 한번 우승을 가져오고 싶다 고 말했습니다. 또한 많은 팬들을 만나 조금이나마 소통하게 되어 기쁘다 고 덧붙였습니다. 기아타이거즈는 이번 외국인 선수 영입을 통해 팀의 약점이었던 장타력 보강과 선발진 안정화를 동시에 노렸습니다. 위즈덤의 강력한 파워와 올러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의 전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두 선수 모두 KBO 리그는 처음이지만 메이저리그에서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빠르게 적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위즈덤의 경우 다양한 포지션 소화 능력을 갖춘 만큼 팀의 전술적 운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지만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의 영입을 통해 내년 시즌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두 선수의 합류로 팀의 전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좋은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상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외국인 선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야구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